짠! 제가 독감에 걸린 지 이제 막 괜찮아져가지고 오늘 먹방 여러분 아시겠지만 치킨 총 4마리를 시켰어요. 지금 보면 굽네치킨에다가 BBQ, 그다음 네네치킨, 마지막 교촌치킨. 그리고 총 4마리 치킨 이유가 여러분들 요 4마리의 닭다리를 모두 다 먹어보기 위해 제가 시켰습니다. 요거 다 먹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 다 먹으면 저는 이제 배불리 다음날 아무것도 못 먹고, 그래서 세팅을 좀 하고 밖에 만개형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만개형한테 전달을 좀 하겠습니다. 그러면 세팅할게요 여러분들. 가시죠. 자, 일단은 제가 지금 총 4마리를 세팅했습니다 여러분들. 진짜 많은데 여러분들. 네, 이것도 궁금하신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모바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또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, 뭐부터 먹을까? 역시 BBQ 황금 올리브 먼저. 너무 맛있다. 와, 역시 BBQ 황금 올리브 여러분들. 와, 진짜 맛있네. 그 다음에는 교촌치킨 요거 스틱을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. 와, 교촌치킨 이거 허니 이거 스틱도 맛있네. 요거랑 요게 이제 밑에 있는 게 레드 스틱입니다 여러분들. 레드 스틱. 레드 스틱을 한번. 와, 레드 스틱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어요 여러분들. 보통 교촌치킨은 원래 콤보로 많이 먹잖아요 여러분들. 요건 굽네치킨 고추 바사삭.
그 다음 요거는 네네치킨의 양념치킨. 네네치킨 왜 이렇게 맛있지? 네네치킨 장점, 닭다리가 10조각 와요. 지금 4마리 치킨 먹어봤는데, 제가 원래 BBQ 황금 올리브 진짜 좋아하거든요, 여러분들. 나 근데 오늘 네네치킨 양념치킨 진짜 맛있는데? 하나 더 먹어. 살도 두툼해가지고. 와. 그래도 BBQ 황금 올리브는 닭다리는 아무도 못 이깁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6조각째. 제일 먼저 먹어주고, 앞에 이 살 많은. 진짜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죽 먹었는데 오늘 바로 치킨 닭다리 먹어보네요. 사실 오늘 그 댓글 보고 먹는 거거든요, 여러분들. 죽 다 먹고 마빡이 치킨 먹을 거는 가슴 이런 식으로 댓글 다져가지고 뭐 치킨이 바로 생각나가지고 치킨을 시켰습니다, 여러분들. 와우. BBQ 8조각.
저기요, 치킨 주신다면서요. 배고프다고요.
<laughs>
치킨 주신다면서요.
아, 네, 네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
자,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어떤 치킨 좋아하시나요, 혹시? 이게, 지금 보면 BBQ 황금 올리브.
다 좋아합니다. 다 좋아합니다. 황올 좋죠.
황금, 이거.
그 옆엔 뭔가요?
요건 이제 굽네치킨. 아, 굽네 치킨이고, 교촌.
굽네 좋죠. 교촌 좋죠.
교촌, 네. 요거는 레드. 교촌 레드.
교촌 레드 맛있죠.
네. 됐습니다.
예?
네?
아, 이거 입이 있는데 이거.
아,
요거는 이제 네네치킨 양념.
네네 양념 맛있죠.
근데 요게 진짜 맛있어요, 요거. 요거 다 드릴게요.
네, 여기 있습니다.
아, 예.
황홀 좀 더 주세요.
황올이요. 황올이랑 네네랑.
예, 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한 잔씩 더 가져가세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.
네.
아하.
아이고야.
네, 이 정도.
감사합니다.
자, 먹방 파이팅입니다.
네.
먹방 파이팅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예, 형님들이 또 있어가지고. 갑자기 순식간에 뭔가 없어진 거 같냐, 여러분들? 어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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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올 먹으면서 콜라로. 굽네 치킨을 한번 가볼까요, 여러분들? 와. 네, 여러분, 닭다리 또 맛있는 데가 어딨죠, 여러분들? 내가 여기 브랜드 치킨데 말고 더 괜찮은 데 있는지, 여러분들. 댓글로 한번 추천해주세요, 여러분들. 자, 이번에는 교촌의 일반 허니콤보. 여기 위에다가 깍두기 하나, 둘, 아, 뭔가 황금 올리브 말고, 아, 네네치킨 아닌데. 이래도 딱 한번 약간 좀 색다른, 약간 좀 다른 맛 먹고 싶은데. 아, 그래도 그냥 황올 갈게요. 역시 황올. 아, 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, 요거를 굽네 치킨에다가 요거에다가 같이 겹쳐가지고, 이 겹쳐서 먹는 치킨도 맛있어요, 여러분들. 은근히 진짜.
발라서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? 이렇게 해서 발라가지고 한 다음에 겹쳐가지고 이거를 입에 넣은 다음에 콜라를 한번 먹으면 진짜 맛있지 않을까요, 여러분들? 자, 지금 보면 이제 네네치킨이랑 굽네치킨 남았어요, 여러분들. 지금 보면, 네?
잠깐. 아니, 저 밖에 뭐 왔던데? 배달 또 시킨 거 아니야?
어떤 거요? 안 하는데 왜요?
아, 가봐. 배달분 밖에 계신다고.
안 하는데요, 형? 아, 뭐 하는 거예요, 형? 아니, 뭐 하는.
아, 미안.
와, 이거 이렇게 가져간다고요? 아니, 와. 아, 난 배달이 아니라 그거 뭔 줄 알았어. 와, 이거 이렇게 가져가면. 와. 제가 좀 많이 먹긴 했어요. 저 몇 조각 먹은지 모르겠지만, 일단 이거 두고 먹으면서 한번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너무 커, 너무 커. 이만큼 양념치킨이 네네치킨이 많다. 마지막. 어우. 아. 와, 나 몇 조각 먹었지? 모르겠어요, 지금 형들이 처음에 드린 다음에 두 번째 가져가고 해가지고 몇 조각 제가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걸 편집자님 밑에다 여기다 적어주세요. 예, 오늘 먹방은 치킨 닭다리를 여러 군데 시켜서 먹어봤습니다. 다음 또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유바!